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브롤스타즈! 브롤스타즈 저기 뭐야, 원래는 유하 반갑습니다. 원래는 뭐냐면은 지금 클럽원들만 데리고, 보면 이제 클럽원들만 데리고 이벤트전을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부족해요. 왜냐면 일하는 사람도 있고 지금 일 중이신 분도 계시고 지금 또 개인적으로 일이 사정이 있어서 또 나가신 분들도 계시고 연말이다 보니까 나가신 분들도 계시고 이래가지고 지금 클럽원들이 좀 부족해요. 10명 딱, 그리고 저 포함해서 10명이다 보니까 이벤트전을 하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클럽원 선발전을 한 번 더 해서 세 분 더 뽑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전을 가는 걸로 이렇게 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편 영상은 클럽원 선발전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벤트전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클럽원 선발전부터 찍도록 하겠습니다. 생성 짐그레. 일단은 showdown map에서 솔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미니가 이제 도와줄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미니까지 들어왔고요. 자, 이거 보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내 팀 코드 XHQGRBBF로 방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방 참여해 주시고요. 자, 참가하실 분들 클럽에 벵골 원정대 클럽에 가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XHQRGRBBFF 여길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풀방인가요 벌써? 아, 아직 4자리나 남았어요. 타자들이 많이 느리시네. 핸드폰 타자들이 많이 느리셔. XHQGRBBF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한 자리 남았어요. 지금 후다닥 후다닥 지금 후다닥 후다닥 지금 게임 켜가지고 들어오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거든요. 좋습니다. 자, 이제 제가 나갈 거기 때문에 한 자리가 남습니다. 자, 한 자리 빨리 들어오세요. 뿅. 자, 미니는 생방 채팅창에 써주세요. 꽉 찼으면 꽉 찼다고. 벌써 다 찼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선발전 1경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분들 닉네임을 다 못 봤네. 마음이 급해가지고 지금. 자, 선발전 시작해주세요. 누가 레디를 안 했나? 자, 전투 중 관전 들어가겠습니다. 관전 출발합니다. 첫 번째 경기, 과연 이번에는 어떠한 고수가, 브롤스타즈 고수가 저희 클럽에 가입하게 될지. 다네거야 사우스, 두 분이 서로 지금 상자 스택 쌓기 위해서 지금 현란을 싸우고, 니는 위에 거 먹어, 난 아래 거 먹을게 하면서, 저 프린지 냥미한테 바로 사마샷. 자, 좋습니다. 넘버야? 잘 안 보여요. 조금 해가지고. 니타 장인, 사우스, 벵골팬 만세, 냥미, 냥미!
자, 다 내 거야. 지금 상자 하나를 두고 지금 셋이서 삼각 잡혔어요. 아, 설마 leash만 해주고 <laughs> 상자 leash만 해주고 뒤로 빠지는 클래스는 뭐죠? 자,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뭐죠? 아, 와이파이 렉인가봐요. 니타 장인한테 끝난 클래스. 자, 좋습니다. 키루리앙, 간레몬 쿠키. 아, 서준혁 부시 플레이 아주 좋습니다. 서준혁 부시 플레이. 니들끼리 미친듯이 싸워봐라. 자, 애니 궁 나왔고요. 아, 사우스 샷건으로 밀어내고. 아, 냥미! 아, 냥미! 저돌적이었지만, 뻘궁. 저돌적 뻘궁으로 <laughs> 사방샷. 헌납해주는, 스택 헌납해주는 클래스. 아, 니타장인 조용하게 외곽 돌면서 벌써 6stack. 대단합니다. 엄청난 클래스. 니타장인. 엄청납니다. 아, 서준혁! 부시 플레이로 꼭! 2stack 4stack. 자, 간레몬 쿠키는 포탑 세워놓고 지금 중앙에서 존버 들어갔는데 위협적이지 않아요. 2stack밖에 안 돼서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서준혁, 간레몬 쿠키, 그 다음에 이제 니타 장인 이제 세 분 남았거든요. 자, 과연 자, 자기장 좁혀옵니다. 누가 첫 번째 클럽원 선발에 참여해서 뽑히게 된 다음에 이벤트전에 참가하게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포탑 저기 있다는 거 확인했어요. 아, 간레몬 쿠키 아파요. 6stack, 6stack 니타 평타 맞으니까 더럽게 아파요. 자, 서준혁 굳이 그 사지로 들어갈 필요가, 굳이 저렇게 6stack한테 덤빌 필요가, 아, 애니 궁으로 견제 때리고 서준혁 잡고, 아, 이분 잘하시는데, 애니 궁으로 위에 견제 때려놓고, 와우, 서준혁부터 잡으면서 마무리 짓는, 엄청납니다. 니타 장인님, 장인답게 아주 무난하게 승리를 해주셨다. 이분 트로피 높아 보여요. 니타 장인님 클럽 가입 신청해주세요. 미리 돼 있나? 니타 장인님? 어우, 뭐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많아? 없나? 밑에 새로 신청했나? 니타 장인님께서 어쨌든 아우, 너무 많다. 이거 언제 다 확인하냐 이거. 아우, 이거 본인이 취소하고 다시 해주셔야 돼요. 이거 내가 다 확인할 수가 없다. 다 확인할 수 없으니까 본인이 취소하고 다시 신청해 주시는 거. 앞으로 이제 새로 미리 신청하셨던 분들은 취소하고 다시 하셔야 돼요. 니타장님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우리 니타장이님 한번 볼까요?
아, 그래서 1500 트로피, 1000대 트로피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주 강력해 죽이는 벵골 원정대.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래서 세 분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두 분 남았습니다. 두 분 남았기 때문에 두 경기 더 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 가서요. 미니미니 하미니 들어오시고. 자, 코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XHQTGBWD입니다. 자, 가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참여해주세요. XHQTGBWD. 자, 그래서 클럽 가입하면 뭐가 좋아요? 이게 어느 기간마다 이제 앞으로 브롤스타즈 이벤트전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벤트전의 상품 같은 거는 이제 이벤트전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아, 뭐 지금 말씀드려도 상관없구나. 클럽에 가입하시면 이제 클럽 내전을 하는데 클럽 내전에서 1등 하신 분한테는 치킨 한 마리, 치킨 콜라 한 마리 이렇게 상품이 주어지기 때문에 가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우리 키루리양, 벵골팬 만세, 양미, 서준호, 오렌지 본보, 신변모님, 사우스님, 일검님까지 한 자리 남습니다. 한 자리 빨리 들어오세요. 전 나갑니다. 좋았고요. 자, 찼으면 찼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꽉 찼나요? 미니야, 꽉 찼니? 아, 바로 차. <laughs> 숨어있던 것처럼 바로 찬다고. 네, 바로 시작해주세요. 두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이벤트 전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시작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빨리빨리 선발하고 이벤트전 들어가는 게 더 꿀잼이기 때문에. 자, 클럽, 자, matchmaking 전투 중 출발합니다. 두 번째 선발전 출발합니다. 관전을 기다리는 중. 자, 냥미, 일곱, 사우스. 자, 상자 하나 들고 신경전. 아, 그렇지만 아무래도 부담스럽죠. 엘프리모는 좀 부담스러워요. 5개짜리 상자 지역에서 자, 서로 노나먹기 들어가나요? 노나먹기인가요? 노나먹기입니까? 노나먹기? 아, 3개, 2개씩. 노나먹는 클래스. 잡고 5개 5stack 쌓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텐데. 좋습니다. 자, 신변보님이 미니 잡았고요. 자, 서준영 부시 플레이. 아, 엘프리모 있는지 모르고 나갔다가 죽었어요. 끔살샷. 아, 이거 신변모. 아, 신변모 대단합니다. 저 캐릭터 영웅 캐릭터거든요. 힐장판 있는 신변모님 강력한 캐릭터로. 아, 그러나 콜트한테. 아, 콜트한테 겁나 두드려 맞는 팸. 아, 콜트. 절대 영웅 캐릭터는 결승전에서 만나기 싫다. 키루리 형이 바로 견제 들어갑니다. 아, 신변모. 신변이 위험해요. 아, 죄송합니다. 자, 일곱 양미. 아, 일곱 궁으로다가 재키춘 해주면서 바로 잡아주는 클래스.
자, 밑에 상자 노리다가 독극물에 두드려 맞거든요. 독극물 <laughs> 자살 메타. 자, 3stack, 키루리앙 부시플레이 4stack. 아, 오렌지 본보 1stack인데 후다닥 도망가죠? 자, 알고 있어요. 키루리앙이 저기 1겁이 있는 거 알고 있어요. 자, 신변모는 그새도 피 다 채워가지고 위협적으로 다가오고 있고요. 자, 부시플레이. 자, 5명 남았는데 한 명은 어디 갔나요? 한 명은 지금 어디? 아, 여기 있구나. 벵골팬 만세. 참여는 참 많이 하지만 선발이 안 된다. 아쉽다. 아, 지금 위에 싸움 났어요. 이거 뒤치기. 자, 뒤치기. 포탑 다운해. 포탑, 포탑에. 아, 그러나 역시 3stack이다 보니까 매우 강력합니다. 쫄궁. <laughs> 쫄궁 지렸고, 1겁. 아, 그러나 걸렸어요. 1겁. 신변모. 신변모. 자, 힐타워. 아, 그러나 키루리앙이 뒤치기. 아, 신변모 아깝습니다. 힐장판 안에서 놀고 싶었는데 키루리앙이 뒤치기로 사망샷. 이제 궁이 거기 있으니까 거기 있다고 이제 보여줬나봐요. 그냥 있었으면 몰랐을 텐데. 자, 키루리앙 뺑팬 만세. 자, 둘이 붙었어요. 아, 드디어 한 5수 만에 <laughs> 한 5수 만에 드디어 만세를 외치는 뺑골팬 만세. 아, 좋습니다. 드디어 한 5수 걸렸어요. 5수. 5수 도전 만에 드디어 가입하는 뺑골팬 만세. 아, 감사드립니다. 닉이 참 마음에 들어요. 뺑골팬 만세. 자, 좋습니다. 두 번째 선발전에서 강력한 경쟁자들을 제치고 우리 뺑골팬 만세가, 그렇죠. 만세, <laughs> 만세를 외치면서, 만세를 외치면서 가입됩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고생 많았어요, 그간. 자, 뺑골팬 만세 트로피 좀 볼까요? 뺑팬 만세. 1380이에요. 밑에 원조 뺑팬보다 더 높아요. 어떻게 된 일이죠? 어떻게 된 일이죠? 뺑골팬 만세가 원래 뺑팬보다 트로피가 더 높다. 앞으로 트로피 높은 사람이 진탱 뺑팬이다. <laughs> 나머지는 짜탱이 된다. 트로피 많이 많이 올리세요. 원조를 뛰어넘은 우리 뺑골팬 만세 축하드리고요. 자, 세 번째 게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빨리빨리 가도록 할게요. 왜냐면 지금 이벤트전을 빨리 해야 돼가지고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벌써 이제 9시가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 셧다운은 없지만 자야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린이 친구 여러분들 이제, 야, 뭐하니? 당장 안 자니? 핸드폰 압수야. 엄마, 나 이거 선발전 해야 돼요. 이러면서 불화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저는 해서 이제, 자, 온라인 플레이어 팀 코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HQDQY28입니다. 자, 숫자가 좀 별로긴 한데 어쨌든 XHQDQY28, 28 청춘입니다. 저는 죄송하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요 코드 보시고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벌써 다 찼니? 두 자리 남았고요. XHQDQY28, 28샷, 28 청춘 좋고요. 자, 우리 한야양 회장님 오셨네. 회장님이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회장님이 오셨습니다. 제 방송은 주작 이런 거 없기 때문에 아무리 회장님이라도 실력으로 가입하셔야 된다. 회장님 오셨고요. 프린지님, 키루리양님, 로엔님 처음 보네요. 양 오렌지 bom버, 그 다음에 사철 검정 강아지님 처음 보네요. 가네몽기, 새로 오신 분들도 많이 있고 아주 좋습니다. 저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자리 남아요. 바로 들어오세요. 자, 한 자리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로 가야 되구나. 다 찼나요? 아, 벌써 다 찼어요. <laughs> 벌써 다 찼어요. 바로 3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오세요. 3경기 시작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회장님이 좀 가입하셨으면 좋겠는데, 회장님께서, 한야양 회장님께서 조금, 방송 회장님이니까, 가입해 주시면 좋겠는데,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매치메이킹입니다. 자, 전투 중 출발합니다. 제 3경기 마지막 경기 출발합니다. 화이팅 회장님 화이팅. 사철 검정 강아지 은우러버님이군요. 이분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은우러버님. 자, 냥미 중앙 파밍 중, 로엔, 간레몬 쿠키, 프린지. 자, 좋습니다. 키루리양 좀 아깝게 졌거든요. 키루리양 좀 아깝게 졌는데, 회장님. 아, 회장님 우물 옆에서 그냥 견제 플레이 좋았고요. 자, 미니는 미리 죽어주는 거죠. 관전자기 때문에. 지금 정신없어요. 정신없어요. 지금 다 죽어가고 있어. 오렌지 bomber 잡고, 오늘 러버. 오늘 러버. 회장님 컨트롤 좋은데? 자, 은우 러버. 아, 로엔이 은우 러버 잡아줍니다. 오렌지 bomber. 아, 오렌지 bomber. 아, 지금 포탑이랑 <laughs> 우리 회장님 지금 포탑이랑 지금 열심히 싸우고 계신 우리 회장님. 자, 로엔님이 아주 저거 전설 캐릭터로 가지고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 저기 터지면서 퍼지나봐. 저렇게 쫓아가다 죽는데. 아! <laughs> 딸피를 노리다가 회장님 가셨어요. 자, 프린지, 사철 검정 강아지, 간레몬 쿠키. 자, 근데 전설 캐릭터가 너무 세요. 전설 캐릭터를 잡을 수가 없어요. 아, 프린지 아파요. 그냥 보고 맞기만 해야 돼. 아, 이럴 수가. 전설 캐릭터가 너무 사기예요. 너무 사기예요. 자, 전설 캐릭터 6stack까지 쌓았고요. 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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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쩍. 아, 알고 있어요. 사철 검정 강아지 거기 숨어 있는 거 알고 있어요. 댕댕이 거기 있는 거 알고 있었어요. 자, 이거 제가 봤을 때는요, 간레몬 쿠키랑 사철 검정 강아지랑 무건의 동맹을 해야 돼. 무건의, 이거는 저기 그거 가야 돼요. 저 강력한 전설 없애기 위해서 무건의 동맹 가져야 됩니다. 이거 못 잡아요. 이거 절대 그냥 개인적으로 1대1대1로 들어갔다가는 절대 못 잡습니다 이거. 자, 과연 지금 쪼이고 있거든요. 쪼이고 있는데, 아, 그냥 삭제시켜버립니다. 자, 벽 뒤에서 날리면 되거든요 이거. 아, 이거 와, 로엔 전설 캐릭터를 이기지 못하고 다들 나가리 되는 클래스. 와우, 로엔 멋집니다. 헥센 로엔. 로엔님이 저기 1등을 아주 무난하게 1등을 해주시면서, 자, 클럽 가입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클럽 가입샷. 클럽 가입샷. 아, 로엔님 반갑습니다. 이분 트로피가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 자, 반갑고요. 자, 한번 볼까요? 로엔. 어? 어? 1000 트로피밖에 안 돼요. 이게 해외에서는 약간 망게임이란 소문이 좀 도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아무래도 전설만 있으면 트로피 올리기가 좀 쉬운 거 아닌가. <laughs> 현질 음망게임? 그런 느낌? <laughs> 현실 음망게임? 그런 느낌이 조금 이러면 안 되거든요. <laughs> 아무리 전설이고 나발이고 이렇게 좀 의아살령님이나 라첸님 이런 친구들처럼 트로피가 좀 높아야 되는데, 아니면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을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원래 지금 한 판 더, 한 판 더 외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죄송합니다. 원래 이렇게 조금 아쉬울 때 끝내줘야 컨텐츠가 흥한다. 아쉽다. 다음 선발전도 선발전이 아예 없는 게 아니니까요. 선발전이 아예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음 선발전 기대해 주시면서 열심히 실력을 갈고 닦으시면은 다음 선발전에서 또 좋은 모습 보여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laughs> 다음을 기약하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아쉬울 때 박수 칠 때 떠나야 됩니다. 자, 다음 선발전에서 뵙도록 하고요. 요거 다음 영상은 아무래도 이벤트전으로다가 치킨 한 마리 이벤트전으로다가 참여하게 될 거라는 거. 뭐 맛배기로 보여드린다면 요렇게 1등 치킨 한 마리 이렇게 해서 이벤트전 가질 거니까 다음 이벤트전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브롤스타즈.